Abundance of element in Earth's crust 한번 지금 해보겠습니다. 여긴 네 개잖아요. 이 네 놈이 사실 페오지마가 실제 지구의 이름이라고 하면 여기의 이름은 OC, OC예요. OC가 얘 이름입니다. 진짜 이름. 그 다음에 어떻게 R, 페, 카, 나, 크, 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오시아베 카나크마. SiO2라는 겁니다. 이게 전체가 SiO2. 그럼 퍼센테이지 어떻게 되냐? 얘부터 외우냐? C28, C 28%. 근데 두 개 더하면 75입니다. 두 개 더하면 75라서 47, 47, 78. 그다음에 자동차 있잖아. 아우디. 아우디의 스포츠카 R8. 그다음 페오, 페오. 쉽습니다. 4, 3, 2.52예요. 여기는 1.51인데 여기 2.52, 2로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. 딱 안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 끝에만. 이것이 바로 crust, 한마디로 지각의 정체입니다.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지각, 이 지각이 무엇인가? 바로 OC다. 그냥. 이게 바로 75% OC. 그 위에 물방울 하나가 딱 끼얹어.